확실히 기억해. 무슨 콩 만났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건 기억나. 아, 그건가 키드.
아, 만났었네. 네자칸에서 그때 그.
뭐야, 호박 없는데?
응?
5명.
호흡실.
그 마이너스 어떻게?
못해.
못해요.
6명이야.
아, 한 명 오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어떻게 들어왔지 근데?
음.
신기하다.
1, 5,
아, 마차. 나 마차야.
1. 나차.
1 내가 혼자 보냈어.
1, 1 가. 6, 6, 6, 6, 6. 6 눌러있는데? 버리자. 2 가자, 2 가자, 2 가자.
아니야, 6 8 6 8 6 8.
6 8 6 8 6 8 6 8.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 2.
사명절 사명절 사명절.
2컷, 2컷.
4봐 4봐 4봐.
뭐야, 이거.
아,
아, 나 버그 걸렸어.
괜찮아요.
6번이 뒤지고 있는데. 간다. 5, 1.
1 치매제, 치매제,
아, 공절, 아, 공절, 아, 공절.
1 들어와, 1 들어와, 1 들어와, 1 들어와, 1 들어와.
치매제.
잘렸어, 잘렸어, 잘렸어. 공절 다시. 아, 나 또 잘렸어.
잡았어.
1컷.
2 가자, 2 가자, 2 가자, 2 가자.
수 연매제, 수 연매제, 수 연매제, 수 연매제.
나 빠져야겠다. 나 빠졌어.
들어가.
2철가.
6 가자, 6.
다시 들어갈게. 나 공절 안 됐어.
오케이, 오케이.
컷 2.
그래, 다 하네요.
공절. 아, 씨, 잘렸다.
잡았어. 5.
그래서
3.
나 호구.
좀 뭐에 잘렸을까?
이제 몰라요. 가자. 5. 1 들어온다. 1.
공절
아, 중간, 중간, 중간,
수폭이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중간, 칠자, 칠자, 칠자.
풀었어?
1 잡았어.
1컷.
2. 2, 2, 2.
다 골라 있어.
2, 5 가자. 2, 5. 5. 5로 바꿔줘. 5로 바꿔줘.
삼형절, 아, 육영절. 아, 잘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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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어.
3. 3.
2 온다.
나 돌아, 나 돌아.
2컷.
얘들 뭐해?
아, 나 시간 많았어.
5, 1. 2. 2 봐야 돼.
들어갈게.
2 봐야 돼. 이거 나거든? 한번 뺄게.
잔다.
치우지?
네, 3호 나.
뺐어.
2, 2,
2. 2 한 대야.
2컷. 2컷.
2, 1, 2,
1 갈게. 1. 이제 회피다.
1, 1, 6, 6, 6, 6번 봐, 6번 봐.
어, 아, 나 죽었다.
6 가는 중.
6 띄울게요. 안 떠.
나 버려, 나 버려. 수면 버려.
3 갈게. 3, 5 가자. 나다. 나 전방. 다시. 박스. 6 일어났어.
일어났다.
잡았어. 5. 5 보온이 빠졌어.
호구.
얘.
가자.
나야,
나 공절
2, 2,
나야, 나야.
들어가.
2, 2.
어.
공절, 공절.
나만 스폭이야.
치유 영절, 치유 영절, 치유 영절.
나만 스폭.
아, 나 죽었다.
나만 스폭.
불렀다.
나만 스폭이다.
이거 해봐. 2부터 해보자, 2부터.
아, 내가 아니, 나 못 일어나.
노도 일어날 수 있어?
찍어줘.
나 잔다.
이거 찍었어? 아, 나 영절?
아,
2. 나 잠깐 돌게.
있나 보다.
2 해줘, 2. 2 충이 없어.
잠깐만.
우리는 불러있어.
아,
2 뛰었어.
1 다시 왔어.
그냥 컷 되는 것만 일단 해봐.
1도 충이 없어. 1 충이 없어.
1 됐다, 1.
나 6구 중.
1. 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1, 5, 1. 뺀다. 나
네,
나야, 나야, 나야.
충이야.
불러.
2, 2, 2, 2.
불러.
2 봐야 돼, 2 봐야 돼, 2 봐야 돼.
나 나무? 나 나무?
1
나 나무?
치유 영절 중, 치유 영절 중.
끝까지, 1 끝까지, 1 끝까지, 1 끝까지. 지금 1 봐야 돼.
나 나무야?
7가.
아, 치유 영절 저항.
혹시 이거 뭐 해야 돼?
1, 2 가면 돼, 1, 2.
네, 수면 중.
아,
1 뛰어.
또 저항. 씨.
나 수면.
이건 봐야겠다. 이건 정확.
6.
1컷.
아,
2.
나 다리 묶여있어.
2, 2,
2, 6, 2, 6.
2,
전방, 이쪽 가자.
1 일어났다, 1.
1 봐야 한다.
공절.
공절한다.
공절 끊었어.
나 이거 안 움직여, 캐릭이, 제발.
나 나무야.
이거 안 돼? 2 해봐, 2.
이 짤이야.
다시 올게. 템이 왔거든?
아니, 치매, 아, 치매 늦었다.
2 해봐, 2. 2 한 대, 2 한 대, 완전 한 대.
컷.
6, 6, 6.
네.
1번 다시 올 거야. 봐야 돼. 나 다시 가는 중.
끝나.
내가 죽었어.
맞아, 1번만 쳤어.
1번 가볼게.
아,
어봐.
나 다시 갈게.
아, 치유 수면 딱 들라 그랬는데.
4, 3, 1, 5, 2, 4, 5, 2.
1번 이거 느리고, 야,
2 컷. 1, 1, 1, 1.
격수 불러, 격수 불러.
어.
치유 집까지 들어갔어.
1, 6, 1, 6, 1, 6, 1, 6, 1, 6.
매즈, 치매,
다 가자, 다.
5번, 5번, 5번.
2, 1, 1, 1, 1, 1.
1. 나 4.
나도,
나 잔다.
나도.
아,
아, 이거.
공절 들어온다.
아,
해봐, 해봐. 할만해, 할만해. 별로 없어.
내가 다 패스해야겠다.
1부터 해봐, 1부터.
1번 공격 받았.
1부터. 5.
치매 없는 치매 애들, 치매 애들. 서버한다.
5, 4, 5, 4, 5, 4.
속 겠다.
한 번 잡아줄게.
가자. 5, 1.
치매지, 치매지, 치매지.
아, 공절 들어가.
나다.
아, 공절 들어가.
나다.
치매지, 치매지. 아, 공절 끊겼다. 아, 나 공절에 끊겼어.
2부터 가자, 2부터.
내가 치유 영절.
나 박수 스포 보내지 마.
저 들어가, 영절 들어가.
어, 오케이. 다 들어가.
나 영절이야.
2번 가자.
2부터, 2부터.
어, 치 내 안매대.
2, 1 가면 돼, 2, 1.
치유 내 다시 지워.
1, 5, 1, 5, 1, 5, 1, 5. 나다.
들어갔어.
전방.
얘도 하네, 얘도 하네.
다 넘어졌어.
5 가죠, 5.
치유 깼다.
아, 나 넘어졌어.
5, 6 가요, 5, 6. 6. 2 왔다, 2 왔다. 2 가요. 4. 5, 9, 1.
나야, 나야, 나야.
1 밀어, 1 밀어.
치유까지 불러, 이거 치유까지 불러. 아, 치유 저항, 치유 저항.
예.
끝.
치유 영절 중.
1컷.
나 못 나오는 중.
2, 2.
치유 영절 중.
2, 6. 2, 2, 5 가야 돼.
들어갔다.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4번이랑 노는 중.
5. 6 패턴 가야 돼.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간다, 가자. 5. 1, 1, 1, 2, 2, 2, 2.
나야, 나야, 나야.
아, 나 즉, 나 즉, 나 즉.
끊었어. 끊었어. 수포 끊었어. 1, 1 봐도 돼.
나 스폭이야.
1 봐도 돼.
나 스폭.
풀었어.
남았어.
오케이, 1 잡았어. 6 갈게, 6.
화면 반대로 걸렸어, 공성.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6 잡았어. 4, 4, 5, 4, 5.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삼영절, 삼영절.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폭공절 폭
아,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빠졌다.
수폭이 안 끊겼네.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바로 경로폭가 있었는데.
나한테.
가자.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고요. 가요, 가요. 1.
치매지, 치매지, 치매지.
it's belief.
20, 20, 20.
They deceive with the
20.
다 올랐다.
negativity,
치매, 치자.
풀어?
but I just slide
치자.
2, 2 앉아, 2.
right by that energy.
1, 2, 1, 2, 1, 2.
연계해줘요.
치료 깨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치유 영절, 영절, 내가 영절, 내 영절.
연계해줘. 연계해줘.
Feel slow, you can still go.
5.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와, 뭐야 이거. 아, 나 죽었네.
5, 4, 5, 4, 5, 4.
still go. I never answer to
아, 이거.
5 버려요.
no, man, I still go.
4, 4, 4, 4, 4, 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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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4 안 되나?
두 안무 중.
4, 6,
다섯이야.
1번 왔어.
1, 1 봐줄게.
나왔다.
이거 1 한번 우리 치유 영재당해.
You got a mind, but even
1번 볼게.
나
이 나무 들어간다.
치마.
절마, 절마, 나 절마.
Gray matter like some
1컷.
나 나보다.
batter in your brain.
1번 보자, 1번 보자.
That's why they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2, 2, 6 가요, 2, 6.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이렇게. 나야, 이거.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치유 연결 좀. 뭐야, 다시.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잘렸어, 나.
2,
feeling no more pain.
컷.
6, 6. 그냥 6 가.
Never slow yourself
6 갔다 왔어.
아, 나 죽겠다, 이거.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아, 그만 좀 때려라.
Open
버려, 버려,
이거 6
it up and
버려.
버려봐. 5
finally
1번 또
가요, 5.
explore everything
왔어.
5 가요.
that you thought you could
1, 1
1번 또 왔다.
never do before.
봐줘야 돼, 1 봐줘야 돼.
격수, 격수 굴러라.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아씨, 나 침묵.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잡았어. 6 가요, 6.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나야.
돌아봐.
Go, go,
아, 존나.
치우 이제
go, go,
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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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요.
침묵이라서 죽었어.
오.
go, go, go,
나 죽었다, 이거. 해봐.
침묵이라서.
나 찍어주면 좋아요. 찍어주면.
나 다시 일어났어.
아, 망했다.
여기
나 잔다.
찍어주면 좋아. 찍어주면.
어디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오면 굴릴게, 오면.
내가
굴른다, 굴른다. 치유 안 굴른다. 아, 굴렀다, 다 굴렀다, 다 굴렀다, 다 굴렀다.
불렀어.
6.
1, 1, 1.
오케이, 1.
난 다시 올게.
넉백.
아, 진짜.
버려요.
버려, 버려.
아, 네.
이걸 쳤네.
아.
뭐지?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심하게
이거 점프하고 있는 거 맞아?
1, 3.
맞아요?
뭐해? 1.
나 잘렸어.
시발, 1.
풀었어.
다시, 다시.
1, 1. 2.
치유직 들어가. 치유직 들어가.
내가 이게
아, 나 죽었어.
한 번만
3.
나 돈다. 나 빠져, 빠져.
찍어줘, 찍어줘. 나라.
안 시
아, 침 안 먹어.
다시 오면 되겠다. 끝났지?
그냥 막 들어오네.
가자, 고.
고.
1번 나한테 왔다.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격수 굴러.
1 잡았어.
1컷.
치유 연결 중.
1 봐야 돼 이제.
치유 연결.
아, 오케이 오케이.
2가 갈게, 2 갈게, 2 갈게.
이건 나야.
안 들어갔어. 잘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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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어.
6, 6, 6, 6, 6, 6, 6, 6.
2 5 2 5 2.
오케이, 5, 5, 5, 5, 2 가요, 5, 2.
2번 봐야 된다.
참가다. 인생 올려요. 3, 2, 1, 5, 가자. 2, 2.
나 칠.
나야, 나야. 나무 뺐어.
나 칠이야.
아, 독서 안 굴렀다.
얘 진노 박았다.
네, 공절. 공절 어떻게 되나요?
공격 빠짐? 공격 빠졌어.
2부터 가보자, 2부터.
나 돌아, 나 돌아, 나 돌아, 나 돌아.
안 매제,
지금 2 버려봐. 1 가봐, 1 가봐, 1 가봐.
네.
안 매제.
2, 충이 없어, 2 충이 없어.
1컷.
스포 받으러 가, 스포.
오케이. 6 가줄게, 6 가줄게, 그러면.
6번 가, 6번 가.
사영절, 사영절, 사영절.
아니,
3. 이거 첫판이야. 소리 나. 텔 있네.
정도?
잔너브 고. 1. 1.
나 측변.
그냥 해봐야 돼, 가지고.
아, 이거 좆됐다.
와, 와, 나 죽었다.
해봐, 해봐, 해봐.
아, 씨.
할만해. 2부터 해봐, 2부터.
저거 죽었다.
아, 나 영상. 나 이제 풀리는데.
그냥 죽지만 마요.
뭐야.